조선은 그 북방 유목민족들과 그 한족, 농경민족 간의 중개무역을 담당해서 상당히 그 재미를 보고 있었고, 그 당시에는 굉장히 주도적인, 동북아에서 주도적인 그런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한나라로서는 그 조선정부를 했어야 했고, 이것은 훗날 고구려 때 그 수양제나 당태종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때는 이제 흉노가 아니고 돌궐족이었는데, 돌궐족은 지금 뭐 터키의 그 조상들이죠. 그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국을 괴롭혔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막강했기 때문에, 실제로 그 당태종도 그 돌궐에게 처음에는 많이 시달렸죠. 나중에 이제 그 정벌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, 어떻거나 그 돌궐의 후방에 있는 고구려가 항상 위협이었기 때문에 고구려 원정을 나섰습니다.